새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목표를 세우곤 합니다. 우리 정부 역시 매년 주요 업무 계획을 수립하고 추진하는데 이는 국가 운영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정적 절차는 국민들에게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 연구를 통해 중앙행정기관 주요 업무 계획의 수립과 보고에 대해 알아보고 앞으로의 개선 방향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각 부처는 주요 업무 계획이라고 해서 매년 새해 주요 업무와 정책의 방향을 설정하고 정책 과제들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주요 업무 계획과 보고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제도화되었습니다. 제삼 공화국 시기 국가재건 최고회의 분과위원회에서 수립한 기본 정책을 각 부처에서 연간 실행계획으로 구체화한 기본 운영 계획이 주요 업무 계획의 효시이고요. 대통령에 대한 부처의 연도 업무 보고는 박정희 대통령의 중앙부처 초도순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와서는 기본 운영 계획이 주요 업무 계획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었고 여전히 대통령 연도 업무 보고의 자료로 활용되었습니다. 이천육 년에 정부업무평가 기본법이 제정되면서 성과관리 제도가 도입되었고 모든 중앙행정기관들은 오 년 단위의 성과관리 전략계획을 수립하고 매년 성과관리 시행계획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이 법으로 인해 주요 업무 계획을 수립하는 법적 근거는 사라진 셈인데요. 주요 업무 계획을 수립하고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관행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소 비효율적이지만 필요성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정부 출범 초기에는 대통령이 부처 업무를 파악하고 각 부처 정책과 국정과제와의 연계 정도를 높이는 기능이 있고요. 대통령 지시사항이나 수시로 대응이 필요한 정책에 대해 주기적으로 점검을 실시하는 등 성과평가 및 환류의 기능도 있습니다. 또 분야별, 주제별 합동보고의 형식으로 운영되는 경우 부처 간 협업이나 정책조정 기능이 강화되는 측면도 있고, 마지막으로는 국정을 홍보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기능이 최근에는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주요 업무 계획은 성과관리 시행계획, 국정과제 등의 계획들과 중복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과관리 시행계획은 부처 내부의 모든 업무를 포괄하는 중점과제의 성격이므로 국민과 대통령에게 전달하고픈 메시지를 강조하는 주요 업무 계획과 다릅니다.
국정과제는 오 개년 계획이기 때문에 정권 초반에는 주요 업무 계획과 높은 유사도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현안이나 대통령 지시사항 등을 반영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주요 업무 보고와 타 계획들 간의 통합이나 폐지보다는 연계를 통해 사전 검토와 사후 이행 점검 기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대통령실에서는 업무계획 수립 시에 국정과제, 대통령 지시사항 등 국정기조와의 연계를 면밀히 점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부처별로 성과관리 시행계획에 업무계획을 연계하는 방안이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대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처 내 성과관리 측면에서 과제를 연계하고 자체평가로 이행점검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를 통해 업무계획 이행점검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대통령을 비롯한 핵심 행정부의 과제와 부처의 과제가 연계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업무계획과 보고의 경우 국민적 관심이 높은 행정계획이라는 점에서 대통령실에서 국무조정실의 지원을 받아 사전적으로 국정운영 방향과의 일치 여부, 자원 배분의 비효율, 정책의 실현 가능성 등을 사전적으로 검토하여 책무성을 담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연중 각 과제의 이행 상황을 점검하고 차년도 업무계획과 보고에서 국민과의 약속을 얼마나 지켰는지를 발표하여 정부 계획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도를 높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양한 형식을 시도해 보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나 국민 대표를 초청하는 것도 좋고 현안과 관련한 장소에서 대통령이 직접 방문해서 진행하는 것도 신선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정책 실수요자인 국민과의 소통 기능이 지금보다 더 강화되었으면 하는데요. 부처별로 국민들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정책들을 직접 홍보하고 또 보고한 내용들이 잘 이행되고 있는지를 점검해서 국민들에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기적으로는 각 부처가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형태에서 나아가 각 부처에서 보고한 업무를 연계하고 조정하여 정부 전체의 아젠다로 만들어 연초에 대통령이 발표하는 형태를 취한다면 정책의 일관성을 높이고 국민과 소통하는 정부 이미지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연구가 부처 업무 계획과 연두 업무 보고의 역할을 정립하는 동시에 정부 업무의 책임성 제고와 국민 소통 강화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학술적으로는 대통령의 국정 운영 및 행정 계획에 대한 기존의 이론적인 논의를 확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